양심이 없어. 유전자 검사해가지고 너 사이코패스, 너 소시오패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그럴 줄 알았어. 더럽고 무서워서 피해야 돼요. 지루한 사람이 돼야 됩니다. 팍팍! 안녕하세요. 정신과의사 박서희입니다. 여러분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여러분 혹시 사이코패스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극악무도한 범죄자들이 사이코패스였다 이런 얘기들을 종종 뉴스에서 보게 되는데, 그러면 여러분 혹시 소시오패스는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백 명 중에 네 명꼴로 소시오패스가 있다고 하니 우리 주변에 피할래야 피할 수가 없는 게 소시오패스고, 또 이들은 아, 얼굴을 잘 숨기고 있어서 티가 잘 나지 않거든요. 어쩌면은 사이코패스보다도 더 무섭고 더 피하고 싶은 존재가 바로 이 소시오패스일 것 같아요. 그래서 도대체 어떤 걸 소시오패스라고 하고 이들을 어떻게 하면 피할 수 있는지, 그리고 감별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아낌없이 그냥 다 알려드릴게요. 팍팍! <laughs> 이런 거 하고 싶었어. 사이코패스, 소시오패스 도대체 뭐예요? 이게 사실 둘 다 정식 명칭은 아니고 우리 정신과에서는 Antisocial Personality Disorder에서 반사회성 인격장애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 이게 좀 공통점이 있거든요. 가장 큰 공통점이 바로 타인의 감정을 공감하지 못하고 양심이 없어. 어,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 사이코패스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이 갖춰져야 된다라고 하는데, 사이코패스의 아버지격으로 불리는 미국의 유명한 신경심리학자인 제임스팰런에 의하면 첫 번째, 유전자가 있다고 합니다. 마오에이 유전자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누구나 가지고 있는 건데 특정 변이 형태가 있는 사람은 폭력성을 띠고 사이코패시가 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진다고 해요. 두 번째는 특정한 뇌구조입니다. 우리 뇌에서 전두엽과 측두엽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 기능이 좀 더 떨어진다고 해요. 전두엽은 우리가 사람을 사람답게 만드는 사람의 어떤 인성이나 성격을 결정하는 거고, 충동적인 것들을 억누르는 그런 조절. 측두엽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학습에도 관련이 되지만 특히 편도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서 이거는 우리의 불안이라든지 공포 반응을 담당하는 곳인데 이게 뭔가 좀 남들하고 다른 거예요. 감정을 공감하기도 어렵고 당황하거나 불안함을 느끼는 것도 좀 더 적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미 다 타고난 거예요? 뭐 이제 다 결정돼 있네. 유전자 검사해가지고 너 사이코패스, 너 소시오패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큰일 날 소리. 아니에요. 절대 아니고, 마지막 이 세 번째, 환경적 요인이 반드시 따라줘야 됩니다. 어, 이거의 증거는 사실 이 제임스팰런 박사 그 자체가 증거인데, 이 사람이 사이코패스 연구를 위해서 이제 범죄자들의 뇌 영상을 막 찍어가지고 쫙 봤어요. 그리고 정상인하고 비교를 해야 되니까 이제 정상 자기랑 막 자기 가족들, 정상인들 뇌 사진을 비교를 했는데, 어?
정상인인데 저기 왜 사이코패스 뇌가 있는 거야? 너도 뭐 잘못 분류했어? 이런 거야. 아닌데요? 그거 맞는데요? 와, 야, 저 사람은 그냥 돌아다니면 안 될 것 같은데 완전 범죄자인데 누구니? 하고 딱 이름표를 떼봤더니 지 이름이 적혀있어. 깜짝 놀랐어. 어, 제임스 팰런의 뇌가 사이코패스의 뇌랑 똑같았던 거예요. 아니, 놀래가지고 막 유전자 검사를 합니다. 어? 마오에이 베리에이션이 있는 거야. 어머, 이게 난리 났다. 그래서 막 족보를 뒤져봐요. 그랬더니만은 무슨 뭐 고조 할아버지는 뭐 삽으로 누굴 때려 죽이고, 뭐 사촌은 뭐 도끼로 엄마를 찍어 죽이고, 고조 무슨 저기 뭐 칠 대 손인가 그분은 미국에서 최초로 친모를 살해하고 막 난리가 난 거야. 살인자가 무려 일곱 명이나 있었대요. 와, 저 팰런이 너무 놀래가지고 자기 친구들한테 야, 내가 사이코패스 뇌를 가졌대 이랬더니 반응이 음, 그럴 줄 알았어 이런 반응인 거예요. 너 되게 공감도 못하고 너 한 번씩 좀 쎄해. 아, 그러고 보니까 나는 장례식장을 가야 되는데도 친구랑 놀고 싶으면 쓱 거짓말하고 갔는데 별로 미안하지 않았고, 그다음에 어떤 아이가 죽은 그런 장례식장을 갔을 때 그 아이 엄마가 막 슬프게 울고 있는데 그 와중에 어, 드레스가 너무 예쁘네요 라고 얘기한 적도 있었어. 그러고 보니까 나 좀 이상해. 근데 나는 왜 범죄자가 아니라 학자가 돼 있는 거지? 라고 다시 보니까 범죄자들의 과거력을 다 조사했더니 어릴 때 학대를 받든지 아니면 방임을 받든지 이렇게 양육 환경이 안정하지 못했던 게 드러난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거는 삼 세 미만일 때 그런 양육 환경이 일단 첫 번째로 중요하다고 하고요. 그 이후에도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십삼 세나 십사 세 때가 됐을 때 다른 사람하고 유대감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해요. 실제로 제임스 팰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복한 가정에서 자랐고 어릴 때를 생각하면은 막 웃음이 날 정도로 굉장히 행복했다고 해요. 특히 이게 애착 형성이 중요해서 아주 지지적이고 안정된 사랑을 주는 그런 부모님 곁에서 자랐던 거죠. 그리고 가족들하고 늘 봉사활동을 많이 갔다고 합니다. 자기는 가슴으로는 잘 이해가 안 되지만 보니까는 우리 가족들이 막 봉사를 하니까 사람들이 좋아해주고 우리도 뿌듯해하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학습한 거예요. 어떤 환경을 거치냐에 따라서 이렇게 펠런처럼 사회 친화적인 사람이 될 수도 있고요. 극악무도한 범죄자인 사이코패스가 될 수도 있고, 그 중간에서 아주 심한 범죄를 저지르진 않지만 이기적인 그런 소시오패스가 될 수도 있다는 게 요즘의 정설이라고 해요. 그러면 대체 사이코패스랑 소시오패스 어떤 점이 다를까요? 첫 번째, 소시오패스는 감정에 공감하는 척 연기할 수 있습니다. 자, 사이코패스나 소시오패스나 둘 다 상대방의 감정에 공감하지 못하지만 소시오패스는 이제 머리로는 그걸 알게 되거든요. 아, 저 사람이 이때 슬프겠다. 아, 저 사람이 이런 감정 갖겠다 정도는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연기할 수 있습니다. 어, 너 지금 많이 힘들지. 혹은 죄책감이 있는 것처럼 막 사과를 할 수도 있고요. 거짓 눈물도 흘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알아차리기가 더 힘든 거예요, 여러분.
자, 두 번째, 소시오패스는 이러한 감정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사이코패스는 생각보다 자기 감정에 굉장히 충실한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소시오패스는 그렇지는 않고 이들은 상대방의 감정을 교묘하게 이용해서 자신의 이득을 취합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죄책감이라든지 동정심을 이용하게 돼요. 갑자기 막 불쌍한 척을 한다든지 자기 개인사를 막 얘기를 하면서 내가 사실 어릴 때 너무 힘들었고 우리 이런 부모님이 나를 이렇게 힘들게 했고 뭐 이런 걸 하면서 내 마음을 막 아프게 하는 사람도 사실 조금 <laughs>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나에 대해서 막 꼬치꼬치 캐물으면서 아, 내가 만약에 굉장히 도덕적인 사람이고 내가 뭔가 책임감이 강하다 이러면 그걸 이용합니다. 야, 너 너마저 나를 버리면은 나 어떡해? 너 이렇게 책임감 없는 사람이었어? 혹은 막 양심이 막 이렇게 아주 올곧은 사람한테 가서 너 애가 생각보다 이기적이더라. 남들 앞에선 잘해주고 정작 내가 힘들 때는 이렇게 안 도와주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어, 나 그런 사람 아닌데 이러면서 도와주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내 감정을 이용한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고, 덧붙여서 이제 자기의 이용 가치가 없어지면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본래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싹 이제 가면을 벗는다는 거, 그것도 하나 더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세 번째, 소시오패스는 감정 반응이 무덤덤합니다. 사이코패스들은 갑자기 화를 막 내면서 폭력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은근히 충동적이고 즉흥적인 반면에 소시오패스들은 실제로 감정 반응이 굉장히 무덤덤해요. 그러니까 아까 편도체가 기능을 좀 떨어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당황함이라든지 공포 반응을 잘 느끼지 못할 거다라고도 했는데, 요즘에는 아, 만약에 느끼더라도 이것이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는 데 있어서 판단하고 인지하는 이런 체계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무슨 말이냐면 불쌍한 사람이 있으면은 내가 이득이 안 되더라도 막 돕잖아요. 이런 거는 내 감정이 나의 행동에 영향을 주는 거거든요. 하지만 이런 소시오패스들은 영향을 주지 않아서 음? 저 사람이 불쌍하더라도 내가 왜 도와야 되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뭔가 동정심이라든지 정의로움, 양심 뭐 이런 것들과는 좀 거리가 멀다. 오로지 나의 이익을 위해서 행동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혹시 주변에 뭔가 이렇게 막 당황한 일이 있고 막 힘든 일이 있는데도 여유롭게 계속 웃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약간 의심해봐야 돼. 이렇게 무턱대고 막 아무나 자꾸 너 소시오패스지 이럴 수 없으니까 감별 방법을 확실하게 좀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내가 필요할 때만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을 조심하세요. 삼의 법칙이 있거든요. 그 사람 막 부탁하고 잘해주다가 정작 내가 좀 부탁하면은 막 쌩까고 이런 게 세 번이 넘어간다? 그 사람 조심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거절을 했을 때 반응을 잘 한번 살펴보세요. 도저히 나도 지금은 좀 벅차서 안 되겠어 이러면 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그래서 너마저 나를 안 도와주면은 나 어떡하라고 막 이렇게 식으로 집요하게 동정심이나 죄책감을 이용해서 계속 본인이 요구하는 거를 얻으려고 하거나 반대로 돌변하면서 너가 안 도와주면 나 확 죽어버릴 거야. 위협적인 반응을 한다든지 분노를 표출한다? 이러면 이 사람 조심해야 돼요.
세 번째, 사소한 거짓말을 하거나 약속을 자꾸만 어기는 사람이 있으면 조심하세요. 이들은 자신의 이익이 되는 행동들만 하기 때문에 굳이 막 힘들여가지고 약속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이런 것들이 좀 떨어집니다. 아까 제임스 팰런도 그랬잖아요. 장례식장을 가야 되는데 내가 놀고 싶으면 어 그냥 거짓말을 하고 놀러 가도 별로 양심의 가책을 못 느꼈대요. 아주 소량의 돈이지만 막 제대로 갚지 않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누적된다. 아, 삐, 이 사람 조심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 조심하세요. 아니 사실 이거 너무 뻔한 거 아니에요 하지만 이런 사람 진짜 있거든요. 첫 번째는 나한테 과하게 칭찬하는 사람들. 두 번째, 아직 하지도 않아놓고 막 나를 위해서 할 거라고 얘기한 사람. 세 번째가 평소에 자기의 어떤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 있죠. 난 어려서부터 우리 집 가난했었고 어, 남들 다는 외식 한번 한 적이 없었고 막 일터에 나가신 우리 엄마가 막 힘들면 이래놓고 막 명품백 사고 막 차가 계속 바뀌고, 아, 이런 언행불일치는 정말로 조심하셔야 되고요. 진심은 결국엔 그 사람이 하는 그럴듯한 말보다는 행동에서 드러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하는 행동에 좀 더 초점을 꼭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계속 조심하라는데 뭘 어떻게 조심해야 돼요? 그것까지 알려주세요. 알겠습니다. 알려드릴게요. 저 사람이 소시오패스인 것 같다! 무조건 도망가라고 하거든요. 거리를 두고 관계를 끊는 게 가장 좋아요. 심리적 거리두기, 그다음에 물리적 거리두기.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투자해볼래? 아니면 내가 진짜 급해서 그런데 돈 좀 빌려줄래? 이런 돈 거래 같이 하시면 안 되고, 야, 너 혹시 너 주변에 이거 잘하는 사람 있으면 나 좀 소개해줄래? 나랑 좀 다리 좀 연결해줘. 절대 사람도 같이 공유하면 안 됩니다. 이런 소시오패스들하고는 나의 시간과 나의 돈과 그다음에 나의 지인, 사람을 절대 공유하지 말 것. 명심하세요. 명심. 두 번째, 바꾸려고 하지도 마시고요. 비난하지도 마세요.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야, 쟤는 뭘 몰라서 그런 것 같아. 내가 한번 잘 얘기를 하면은 타이르면은 될 것 같아. 설득을 한번 해보자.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와 생각하는 그 사고방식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사실 상식적인 수준에서 뭔가 대화를 하기가 쉽지 않아요. 나만 상처받습니다. 그리고 나도 사람이니까 막 화가 날 때가 있단 말이에요. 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하면서 막 비난을 너무 하는 것도 사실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들이 언제 얼굴을 바꾸고 더 공포적인, 더 힘들게 나를 괴롭힐 수 있거든요. 세 번째, 감정을 드러내지 말고 굉장히 지루한 사람이 되세요. 회색돌 기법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을지 모르겠는데 검은색도 아니고 흰색도 아닌 그런 회색 둥글둥글한 돌이 된다 생각하시고요. 감정 반응에 말리면 안 돼요. 아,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너는 떠들어라. 너 그거 해줄 거지? 음, 글쎄, 뭐 그냥 생각해보고 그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올 거야 안 올 거야? 글쎄, 내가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고. 늘 그냥 애매모호하게 얘기하시는 거 좋습니다. 긍정도 부정도 하지 마세요. 이게 반복되면요, 상대방은 어, 안 말리네? 어, 쟤 아, 좀 재미없다, 지루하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저절로 떨어져 나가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소시오패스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들을 어떻게 감별하고 어떻게 대처할지에 대해서 같이 얘기 나눠봤는데 생각보다 어, 머릿속에 떠오르는 사람들이 한두 명 있지 않으세요? 근데 이런 분도 계실 것 같아. 듣다 보니까 내가 소시오패스인 것 같아요. 어떡하죠? 아, 걱정 마세요. 이렇게 걱정하시고 막 이렇게 염려하시는 분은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만약에 맞더라도 사회 친화적 소시오패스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만약에 주변에 이런 게 의심되는 사람이 있다, 정말 주저하지 마시고 현명하게 피하세요. 여러분, 대처법 오늘 알려드린 거 잘 사용하셔서 절대 내가 상처받지 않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도 좀 더 유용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정신과의사 박서희였습니다.